평일 주말 꽉 차 있는 쌈 대박 맛집.
주말에는 한 천이백 명도 받아봤어요.
천이백 명? 정말 아끼는 후배, 어, 오성급 호텔 출신, 이십구 년 차.
와, 이거는 마술이죠. 가성비 끝내주는 한 끼를.
뭐 꽃다발 만드는 것처럼.
뭐 꽃다발 만드시는 거예요?
쳐주시려고?
어우, 궁금한데, 이거.
최고예요, 최고.
와, 뭐 이렇게 소소해?
진짜 맛있다. 이거 뭐야?
평일 주말 꽉 차 있는 쌈 대박 맛집.
주말에는 한 천이백 명도 받아봤어요.
천이백 명? 정말 아끼는 후배, 어, 오성급 호텔 출신, 이십구 년 차.
와, 이거는 마술이죠. 가성비 끝내주는 한 끼를.
뭐 꽃다발 만드는 것처럼.
뭐 꽃다발 만드시는 거예요?
쳐주시려고?
어우, 궁금한데, 이거.
최고예요, 최고.
와, 뭐 이렇게 소소해?
진짜 맛있다. 이거 뭐야?